자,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상담이세요?
본인이 아니고 남편입니다.
아, 남편분 상담 하실 거고요.
네.
자, 남편분의 키, 몸무게 순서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나이와 함께요.
네. 네, 나이는 삼십팔 년생 범띠고요.
네.
어, 십이월 십일일생이고, 네.
네.
또 몸무게는, 어, 육십사요.
육십사 킬로그램, 백육십오 센티미터.
네, 키는 백육십오요. 네.
자, 어떤 점이 불편하신지 유창길 원장님께 말씀 전해주시고 편하게 상담 받아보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름이 아니고요.
네.
이 남편이 귀가 수년 전부터 귀가 이 안 들려서 물이 나오고.
네. 네. 물이, 물이 나온다.
네네.
예.
그래서 병원에 가니까 고막이 다 뚫렸다 그래요.
네. 네.
양쪽이. 그래서 못 들어요. 전혀. 보청, 보청기 없이는 전혀 못 들어요.
예. 귀가 그럼 불편하신 거네요.
네네. 귀가 제일 많이 불편한 게 그거예요.
네. 지금 그게 얼마나 되신 거예요?
좀 오래됐는데요. 십 년이 넘었어요.
아이고, 오래되셨네요.
네.
예. 지금 남편분께서 뭐 다른 거 뭐 약 드시는 건 없습니까?
전혀 없어요.
어, 그럼 건강하신 편인데 다른 데는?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이제 또 관절이 조금 이 허리, 음, 뭐 넘어져서 네, 다쳤던 일이 있고 또 다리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리도 저리고 그런 거는, 어, 한방에서 침 맞고 약 먹고 그리고 많이 좋아져서 지금은 견딜만 해요.
네. 허리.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다 괜찮은데 그런 게, 그런 불편이 있어요.
네. 지금 그 귀가 이제 고막이 이제 손상이 되신 건데, 이런 경우 이제 조직학적으로 변화가 온 거죠, 어머니.
네네. 네.
네, 이게 안타깝지만은 이런 경우는 이제 보청기에 일단 의지를 해야 됩니다.
네, 보청기도 아주 센 걸 써야 돼요.
네, 왜냐하면 고막이 손상됐기 때문에.
네.
그래서 보청기를 이제 강한 거를 이제 쓰셔야지 소리가 이제 조금 들리실 텐데, 이제 십 년이 되셨기 때문에 어, 십 년이 넘으셨어요.
네. 십 년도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랫동안 좀 고생을 하신 건데, 이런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원래 조직으로 회복되는 것은 조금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귀라는 것은 이제 제가 일반적인 얘기를 이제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이제 귀라는 것은 고막을 이용해서 청각신경이 이게 소리를 듣고 이런 우리 사람이 듣는 기능을 하는 기관인데, 그 기관이 이제 약해진다는 것은 뭐냐면요, 몸에, 몸에 그 뼈나 관절처럼 근본 바탕이 약해졌을 때 귀가 약해져요, 사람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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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그래서 대부분은 사십 대 이후에, 사십 대 이후에 서서히 귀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네. 네.
청력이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귀라는 것은 노화 과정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청력은 떨어지는 건데, 이제 너무 이제 남편분께서는 좀 이제 많이 약해지신 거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일반적인 건강관리법을 말씀드리면요.
네.
이 귀 옆에, 귓볼 옆에 이렇게 보시면요.
네.
어, 예풍혈이라는 자리가 있어요.
예풍열이요. 네.
예풍혈.
네.
여기는 어디냐면 귓볼하고 턱선하고 만나는 데예요. 예, 그러니까 귓볼을 이렇게 뒤로 앞으로 젖혔을 때 턱하고 만나는 각이 지는 부위예요.
네. 네네. 네네.
여기를 강하게 눌러보면요, 이렇게 귀에서 물이 나오거나 중이염이 잘 생기거나 귀에서 소리가 나는 분들 눌러보면 많이 아파요.
네. 네네. 네. 네.
여기 귀 이렇게 접으면은 뒤 바로 턱선이에요.
네. 네. 네.
눌러보면 굉장히 아프고 여기를 세게 맞으면 급소예요.
어,
어, 기절하는 정도로 급소입니다.
네.
혈자리인데 어, 자극이 아주 강한 데인데요.
네네. 네.
거기를 매일 열심히 눌러주면서 입을 벌렸다 다물었다 턱관절을 이렇게 움직여주면은요, 귓구멍이 이렇게 주변이 혈류순환이 원활하게 되면서 경추 일, 이 번도 움직이고 귓구멍 옆에 있는 턱관절도 움직이면서 귀 주변에 순환을 좋게 해줘요.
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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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귀 소리 나는 게 좀 덜해진 경우 있고요.
네.
청력도 조금 좋아진 경우 있고 물이 좀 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예풍혈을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이나 본인 편한 손가락으로 누른 상태에서요.
네. 네.
꽉 누른 상태에서 입을 벌렸다가 크게 벌렸다가 다물었다가 네, 반복을 해주면은, 이게 지금 티비로 보신 분들은 이게 잘 보이실 텐데 지금 라디오라 어머님이 좀 이해를 잘 하셔야 되는데, 예풍혈 양쪽을 누르면서 입을 크게 벌렸다가 다물었다 하면은 이게 빠드득 소리 나는 분도 있고요.
네. 움직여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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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잘 안 벌어진 분들도 있어요. 턱관절이 틀어진 분들일수록 입이 잘 안 벌어져요.
예.
그러니까 그 운동을 매일 해주시면서 어, 관리를 해주시면은 보청기를 조금 약한 걸로 낄 수 있게 조금 좋아지신 걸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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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요, 이 사람이 이제 관절 쪽이 좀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이 어깨, 어깨가 또 한쪽이 그 직업은 아닌데 이렇게 두드리는 걸 좋아해요.
네.
손끝을 두드리면 굉장히 세게 두드리거든요. 뭐 테이블 같은 걸.
네.
그래서 그런지 어깨 한쪽이 굉장히 아프다고, 아플 때가 있어가지고.
예.
그런데 병원에 가서 뭐 엑스레이를 찍고 뭐 하니까 뭐 혈관이 다 닳아서, 미세혈관이 닳아서 그게 뭐 또 손상되면 안 된다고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런 일도 있나요?
그럴 수 있죠. 어깨 주변에 회전근개라는 근육들이 있어요.
네네. 네, 네,
움직일 때 사용되는 근육인데요.
네,
그 부분에 혈관들이 손상되거나 근육이 파열되는 경우가 있죠.
네, 네,
지금 아마 바깥 선생님께서는요, 뼈랑 관절 근육이 그 아마 귀 약해지실 때부터 아마 조금씩 같이 약해지셨을 것 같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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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어깨 같은 경우는요, 앞에서 봤을 때 좌우의 높이가 같아야 되고요.
네네.
그리고 옷을 입었을 때 이게 기울어지면 안 돼요. 옷이 한쪽으로 올라가신 분도 있거든요.
예, 조금 오른쪽이 높더라고요.
한쪽이 높나요?
네네.
어머니 보실 때도.
네, 오른쪽이 아픈데 오른쪽이 좀 올라가 있어요.
어, 한쪽이 어깨에 올라와 있는 분들은요, 좌우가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어깨가 아파요.
네. 네.
그러니까 어깨도 좌우 균형이 맞을 수 있는 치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그 치료는 어디서 <laughs> 해야 되나요?
예, 그래서 오늘 마-, 예, 목하고 어깨 쪽을 치료를 가서 받으시면 되겠어요, 어머니. 경추와 어깨를 같이 가까운, 예, 예.
네. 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전화 감사합니다.